캐릭터 애니메이션을 할 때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뼈랑 폴리곤이랑 연동을 시켜가지고 뼈가 움직이는 거를 따라서 폴리곤들을 따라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골격들을 트리 구조로 만들어 줄 건데요. 이 중심점으로부터 쭉 뻗어나가게 이렇게 다섯 갈래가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 이쪽만 볼게요. 각 이 골격에서 뼈랑 관절이 존재를 하는데 관절을 중심으로 각각 뼈가 이렇게 연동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위쪽 팔에서의 이쪽 좌표는 어깨에서부터 삼 콤마 영, 아래쪽 팔의 이쪽 좌표는 팔꿈치로부터 이 콤마 영만큼 같다는 상대적인 좌표고요. 이 상대적인 좌표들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이 뼈 공간에서 오브젝트에서의 공간으로 변환을 해줘야겠죠. 먼저 지금 요 점을부터 한번 해볼게요. 이 팔꿈치에서 부모 노드로, 그래서 지금 팔꿈치로부터 이 콤마 영인 이 좌표를 제일 가까운 부모인 어깨로부터 상대적인 좌표로 옮겨주면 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어, X축으로 사만큼 이동을 하면 되겠죠? 그렇게 이동이 끝나면 어깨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콤마 영만큼의 위치로 바뀝니다. 이거를 여기 몸이 있다고 치면은 이제는 허리로 갑니다. 허리에서부터 몇 콤마 몇, 마지막에 엉덩이로부터 몇 콤마 몇 하면은 엉덩이가 이제 부모니까 아, 이제 변환이 끝났고요. 그 변환에서 여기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이제 변환을 끝나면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월드 공간으로 변환을 해주는 거를 한 번만 더 합니다. 마지막으로.
그러면 끝이 나고요. 그러면은 이제 뼈 공간에서의 어떤 좌표를 이렇게 쭉쭉쭉 부모 노드까지 올린 다음에 마지막 하나 더 하면서 world 공간으로 옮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그럼 이제 반대를 한번 해볼게요. World 공간에서 이 특정 좌표로 어떻게 옮기냐? 이제 여기서 나온 각 변환 행렬들의 역을 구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다시 반대로 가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